굿즈를 시켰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다 뜯고 보여드릴게요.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매장에서 구매하시면은 봉투에 붙여드리는 스티커거든요. 근데 이 스티커 다 써서 이렇게 새롭게 발주했어요. 츄르르. 이 핑크 곰돌이가 원래 좀 더 쨍했거든요? 이런 색인데 제가 한 톤 낮춰서 해봤어요. 왜냐면 얘가 너무 붉은기가 돌아서. 근데 한 톤 낮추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이번에 일 주년 기념으로 제작한 도무송 스티커예요. 얘는 매장에 오셔서 인스타그램, 츄르릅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신 거 보여주시면은 바로 드립니다. 얘는 무광이에요. 다른 건 다 유광인데 얘는 무광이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짜잔 해서 이, 이 구개로프 모양대로 뜯어줘요. 짱 귀엽죠? 그래서 이거 어디 노트북 같은 데에다 붙여도 예쁘고 다이어리 같은 거 꾸며도 예쁘고, 아, 너무 잘 나왔어. 짠. 하는 이벤트 상품 중 하나인 츄르릅 떡메모지입니다. 이렇게 사방을 츄르릅으로 다 새겼고 여기 시그니처 곰돌이까지 하나 넣어줬어요. 얘는 이렇게 위로 하나서, 하나씩 뜯어 쓰는 재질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리고 아, 이거 정말 제가 기다리고 기다린 건데 제가 일 주년 기념해서 머그컵을 제작했어요. 이게 바로바로 어떻게 생겼냐면요. 일단은 핑크색이고요. 짜잔! 진짜 예쁘죠? 무광 머그컵입니다. 이게 저의 시그니처 구개로프 담았어요. 너무 예쁘죠? 이거 저도 매장에서 쓰려고요. 너무 예뻐. 이걸 좀 더 제작할 걸 그랬나 봐요. 너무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번 굿즈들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얘는 뭔지 아시나요? 짜잔! 구개로프 그립톡이에요. 투명 그립톡. 너무 예쁘게 만들어졌죠? 아, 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판매를 하게 될 계획이 있으면은 얘는 무조건 판매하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판매 상품은 없고 전부 다 나눠드리는 용으로 제작을 했어요. 일 주년이어서. 아, 너무 예뻐요. 초코빵 부분에 츄르릅이라고 작게 새겨놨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뽑기 상품으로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거예요. 끝!
짜잔. 짠. 츄르릅 굿즈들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짜잔. 짱 귀여워. <laughs> 여러분 받으러 오세요. 일 주년 때. 뚜둑뚜둑. 음, 겁나 반짝반짝거리네. Come on, everybody go to party tonight. 됐다. 짜자잔! Happy birthday! 일 주년 기념해서 예쁘게 꾸몄어요. 매장 보면은 이렇게 풍선도 군데군데 붙여놨어요. 어, 드디어 이틀 남았어요. 설렌다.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짠! 이렇게 제가 뽑기판을 샀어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만큼 확률을 조정해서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일 등이 두 명, 이 등이 다섯 명, 삼 등이 열여섯 개, 사 등이 아마 사십 개 정도? 그리고 나머지는 다 오 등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꼭 뽑아가시길 <laughs> 제가 응원합니다. <laughs> 음.
짠! 일 주년 기념 쿠키예요. 너무 귀엽죠? 일을 안고 있어요. 노란색으로. 짱 귀여워. 여기다가 sprinkle로 데코도 해준. 짱 귀여워. 아, 일 등 나왔어요! <laughs> 대박! 아, 핑크로 맞춰오셨어. 최고! <laughs> 감사합니다.
케이스 너무 예뻐요.
이 등 뽑아가셨어요. <laughs> 최고! <laughs>
사야 되나? 액땜 엄청 했는데.
오 등을 엄청 많이 뽑으셨어요. <laughs> 음. 음, 예쁜 꽃들도 다 주시고 가셨어요. 네, 매장에 놓으려 했는데 매장에 제가 내일 휴무기 때문에 집에서 예쁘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다 두면 관리를 못하고 다 죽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뭘 이렇게 잔뜩 가지고 오셨어요. 음, 감사합니다. 귀여운. 으, 여기 시바견이 두 마리나 있어. 과자들이랑. 감사해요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짠. 이렇게 일 등은 다 뽑혔고 남은 뽑기와 엄청 많이 뽑아주고 가셨어요. 그래서 사장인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생일 증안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뽑으시던 거 저도 한번 뽑아볼게요. 예. 과연?
오! 저는 그립톡을 <laughs> 받게 되었습니다. 심심하니까 마지막이니까 하나 더 뽑아볼게요. 과연? 오! 저 이 등 뽑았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주고 싶었던 건데 아쉽게 남아서 제가 케어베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대박 대박. 일 주년 생일 주간이 끝났는데요. 정말 일 년 동안 방문해주시고 또 이렇게 영상으로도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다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과 관심 덕분이 아닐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. <laughs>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츄르릅은 영원히 함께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안녕.